트로트 가수인 이찬원은 감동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전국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는 자신이 예전에 다녔던 경북대학교의 총장으로부터 특별한 초대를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대학의 입학식에서 우수한 전 학생으로 참여하여 특별한 축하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경북대학교 총장은 이찬원을 초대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그는 이찬원을 설득하고 기다리며 마침내 유명 가수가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이찬원이 삼 년 전에 거절한 이유는 그가 자신을 뛰어난 학생으로 여기지 않아서였다고 합니다. 그 당시 그는 자신의 유명함 때문에 출중한 학생으로 취급받을 자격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점점 큰 성공을 거두면서 유전 학교로 돌아와 자신의 성공 경험과 소중한 교훈을 공유하고자 했습니다. 이 행동은 그가 학교와 선생님들에 대한 감사와 그들이 자신을 도와준 것에 대한 인정뿐만 아니라 후배들에게 격려와 동기부여를 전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출 직접 목격한 일부 학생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그는 작은 얼굴과 매력적인 외모, 완벽한 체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눈부신 비주얼은 많은 여학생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경북대학교의 입학식에 이찬원의 참여는 특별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학생들에게 열정과 흥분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이찬원과 같이 어려움과 성공을 경험한 유명 가수의 존재는 젊은 학생들에게 인내심, 헌신과 자신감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참여는 특별한 축하 공연을 기대하게 합니다. 이전에 이찬원은 자신의 경력에서 많은 어려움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인내심과 노력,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모든 도전을 극복하고 사랑받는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의 과거 학교로 돌아와 자신의 경험과 귀중한 교훈을 공유하는 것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추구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는 데에 격려가 될 것입니다. 이 행사를 준비하는 동안 이찬원은 학교 생활을 즐기고 교사들과 재회하며 학교의 최신 변화와 업데이트를 알아냈습니다. 그는 일부 학생들과 만나 이들의 꿈과 열망을 경청했습니다.